여러분, 너무 정말 시간이 빨리 흘러갑니다. 눈 깜빡하면 한 주가 지나가고 또 오늘은 어제 참 슬픈 소식을 들어서 사랑하는 권정희 권사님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어제 소천하셨습니다. 우리 신중민 장로님, 신한규 목사님 가정을 위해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한 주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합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무리가 몰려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우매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여기에는 안 나와 있는데 오늘 보게 되면 one day, 하루는 하는 걸 볼 때 이렇게 누가는 말씀을 이렇게 연결해서 시간 연결을 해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기보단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많은 기적을 베푸시면서 사역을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제자를 삼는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게네사렛 호수라고 했는데 갈릴리 호숫가예요. 호숫가에서 예수님이 그곳에 왔더니 많은 사람들이 벌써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있는 배 두 척을 보시고 거기에 오르셨다고 합니다. 거기 보니까 이 어부들이, 배 주인들이 이 자기의 일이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고기를 하나도 못 잡고 보니까 그물을 씻는지라 하는 걸 보니까 다 끝난 것이에요. 정리하는 것이에요. 이제 집에 가서 쉬려고. 그때 예수님께서 이 배에 올라타셨는데 그 배의 주인이 시몬 베드로의 배입니다. 베드로의 배에 올라가셔서 이제 사람들에게 가르치는데, 말씀을 가르치는데 여기에 보니까 이 시몬이 청하는 대로 해드립니다. 해드려요. 참 귀한 말씀인 것 같아요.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기 전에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듣습니다. 배에서 가르치고 계세요. 사람들에게 가르치는데 베드로가 거기에 함께 있었을 것이에요. 있으면서 아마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것 같아요. 말씀이 다 끝나고 시몬에게 깊은 데로 가가지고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다가 실패한 베드로에게, 그리고 베드로는 어부 전문가입니다. 한평생 고기 낚던 사람인데 이 목수였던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베드로에게 깊은 곳으로 가가지고, 가지 않았던 곳으로 가가지고 그물을 던져봐라 하십니다. 시몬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 말씀 안에 능력이 있고 참 다른 사람과 다른 분인 것을 알아챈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을 합니다. 우리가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못 잡았지만 오늘은 완전히 실패한 날인데 그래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내가 가겠습니다. 그래서 가가지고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를 잡았는데 심히 많이 잡았다고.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내 동료 옆에 있었던 그 다른 배를 오라고 해가지고 그 잡은 고기를 두 배에 실었는데 배가 침몰할 정도 잠기게 되었다고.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참 어부로서 이런 일이 드물었을 것이에요. 배가 잠길 정도로 고기를 잡았는데 그 자리에서 시몬은, 베드로는 예수님의 앞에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이고 주님께 요청을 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거룩함, 예수님의 거룩함, 그리고 내 이 험한 죄, 더러운 죄가 바로 옆에 이렇게 비교되게 된다면 여러분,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나도 거룩하시기에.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 보좌를 보고 울면서 나 이제 망했다. 나는 이제 죽었다. 나는 죄인이고 죄 많은 사람들 중에 사는 나다. 하는 것 같이 베드로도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거룩하심을 보고 예수님의 크신 능력을 보고 무릎을 꿇습니다. 떠나달라. 나는 예수님과 함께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옆에 있던 사람들도 놀랬다고 하는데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와 시몬 베드로와 같이 낚시하던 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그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너는 이제부터 사람 낚는 사람이 될 것이다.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나와 함께 이 영혼 구하는 사역에 함께 참여할 것이다 하셨다고 하니 베드로와 그의 동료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 그 배에 꽉 찬 그 고기들도 다 놔두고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삼기 위해서 성전으로 가지도 아니하시고 제자를 삼기 위해서 어떤 학교를 가지도 아니하시고 신학교를 가지도 아니하시고 시장바닥 이 고기 낚는 어부들이 모인 곳에 가셔가지고 어부, 고기 낚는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부르십니다. 제자로 부르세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베푸시는데 사람의 일이 다 끝난 후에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다 해가지고 이제는 그물을 씻고 있는 그 무렵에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예수님의 귀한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절대로 내가 내 힘으로 나의 가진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을 돕는다. 너무나 큰 착각이에요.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실 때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참 거룩하신 은혜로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복음의 빛이 드러난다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내 힘으로 내가 주님께 뭐를 드리겠습니다가 아니라 주님, 내가 가진 모든 것 다 버립니다. 오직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내가 애써서 하던 모든 일 다 내려놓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나는 이제 할 일 없습니다. 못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나에게 능력 주실 때 나에게 새로운 새로운 사역을 맡기실 것을 믿습니다. 저를 새롭게 하시고 이 새로 주신 한 주도 주님만 의지하고 예수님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시면서 한 주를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삶 안에 참 어려운 일들 많고 슬픈 일들 많지만 예수님께서는 늘 저희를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모든 힘과 참 열심히 다 끝난 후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낮고 낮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하늘의 보배를 저희에게 주시며 예수님 따라갈 수 있게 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새로 주신 한 주에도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많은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